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부터 정치톡을 진행하는 송원재입니다. 저는 지난 30년이 넘게 방송과 신문에서 주로 정치 전문 분야 취재기자로 활동해왔고 지금도 국회를 중심으로 정치 현장에서 뛰고 있습니다. 요즘 정치 뉴스를 보면 답답하실 때가 많죠. 사실 정치가 2중 3중에 복선을 깔고 있어 어려운 분야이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진영 논리가 판을 치면서 언론마저도 각종 규제에 묶여 있어 더욱 심각한 편입니다. 저는 정치 현장에서 느낀 사실을 토대로 진영 쪽에 가담하지 않고 좀 공정하게, 좀 생생하게, 또 시원하게 옳고 그름을 가르는 방송을 하고 싶어서 정치톡을 시작했습니다. 진정성을 갖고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총선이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천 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 마무리 단계에 오자 공천에 따른 후유증이 심각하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당초 공천 작업에 착수하면서 민주당은 시스템에 의한 안정적인 공천, 룰에 따른 공천을 제시를 했고요. 통합당은 혁신 공천, 물갈이 나아가서 판갈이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친문 후보가 득세하는 결과를 낳았고, 통합당은 현역을 쳐내는데 빈 공간을 충원하면서 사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먼저 통합당 얘기입니다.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이 전격 지난주 사퇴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강남 병이죠. 30대 기업가인 김미균 후보가 과거 친문 활동을 한 게 드러나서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한 건데요. 여기는 좀 더 복잡한 사정이 있습니다. 김미균 후보에 대한 검증은 실패한 게 맞고요. 그래서 공천을 철회를 했죠. 하지만 김형오 위원장이 사퇴로 노린 것은 김미균 후보나 일부 후보에 대한 재조정 작업 외에는 더 이상 이번 공관위가 한 공천 결과에 대해서는 건드리지 마라 라고 하는 시그널, 의사표시였고요. 또 이번에 사천 논란을 일으킨 김종인 대표, 지금 선거대책위원장으로 거론이 되고 있죠. 김종인 대표에 대해서 이제 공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문제 삼지 말라라는 의사표시로 해석이 됩니다.
사실 김형오 위원장은 부산에서 5선의 국회의원을 지냈고 국회의장을 지내신 분입니다. 성격으로는 이렇게 아주 자존심이 세고 또 명예를 중시하죠. 사실은 무언가에 대한 깊이 있는 책임, 헌신보다는 깔끔한 명예를 중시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번 공천 막판에, 공천 초반에는 상당히 무난하게 공천 작업을 진행했다 이런 평가인데요. 막판에 사퇴라는 배수진을 치면서 자기의 공천 작업에 대한 자존심을 세웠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김형오 위원장이 사퇴하면서 또 사천 논란이 일면서 문제가 됐던 게 주로 서울 강남 지역입니다. 강남갑의 태영호, 을의 최홍, 병의 김미균 후보인데요. 김미균 후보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 최홍 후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 부산의 김형오 위원장의 지역구였던 영도에서는 오래전부터 김형오 위원장이 후계자로 키워왔던 인물입니다. 금융 관련 전문가인데요. 오래전부터 부산 영도 지역에 공천 신청을 했고요. 지난 총선 때는 공천 경선 과정에서 김무성 의원에게 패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강남을 신청을 했고, 특히 김형오 위원장의 측근이기도 하고 또 양아들이라는 소문도 있고요. 했는데 문제는 한 달이나 두 달 전부터 검증 작업을 거친 게 아니고 이렇게 막판에 갑자기 이 최홍, 김미균 후보를 내세우면서 의혹이 일어났던 거죠. 공천위원장은 가급적 측근을 공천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측근을 공천을 해야 되면 공개적이고 당당하게 그 기준을 제시하고 이 공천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설득력이 있겠죠. 이번에 그런 부분에서 좀 실패했다, 이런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김형오 위원장의 이 사천 논란을 이제는 수습 단계라고 봐야 됩니다. 황교안 대표가 공관위는 이석연 부위원장이 직무 대리를 하는 형태로 재신임을 했고요. 또 제의할 부분은 제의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단계입니다. 어쨌든 김형오 위원장은 자신의 손으로 한 공천 결정을 지키겠다라는 것이고요. 앞으로 이어질 자신의 공천에 대한 논란은 여기서 잠재워 달라라는 신호를 보낸 셈입니다. 다음은 민주당인데요. 민주당의 후유증은 친문일색의 공천이었다. 철저하게 비문 반문 후보 쳐내기에 철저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금태섭 의원은 공천에서 실패했고요. 전 울산경찰청장이죠. 황운하 의원은 공천을 받았습니다. 모두 경선이라는 과정을 거치기는 했는데 민주당의 경선은, 후보 경선은 50% 국민 여론조사, 50%는 권리당원에 의한 투표입니다. 여기서 친문의 당원들이 경선, 투표를 통해서 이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 셈인데요. 사실 민주당 내에서 반조국, 반공수처 주장으로 합리적이다, 일반적으로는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의사표시였다라는 평가를 받는 금태섭 의원을 사실은 배신자를 응징한다는 차원이죠. 처음에는 정봉주 전 의원이 나섰고요. 그 다음에는 조국 수호대장을 자처하는 김남국 변호사가 나섰죠. 여론의 뭇매를 맞고 이 두 사람이 금태섭 의원 쳐내기가 불가능해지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사실 강선우 후보, 30대의 젊은 후보인데 강선우 후보가 나서서 금태섭 후보 쳐내기에 성공한 셈입니다. 또 하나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입니다. 지금 검찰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게 후보로 공천을 받는 게 타당하냐, 설득력이 있느냐, 이 문제입니다. 사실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지방선거를 앞두고 드루킹 의혹을 받고 있던 김경수 의원에 대해서도요, 경남도지사 후보로 나가도록 한 것이 여권이었죠. 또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을 받던 조국 민정수석을 법무부 장관으로 밀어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검찰 수사 또는 의혹을 받는 인물에 대해서 계속 밀어붙이기로 나서는 게 지금 여권의 한 행태로 굳어져 가고 있는 셈입니다. 패권주의 아니냐, 책임감이 부족하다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어쨌든 민주당의 이 같은 시스템 공천은 겉으로는 안정적이고 룰에 따른 공천이다 이렇게 보였지만 사실은 친문 또 청와대 출신 인사들을 대거 공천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윤건영 전 국정상황실장, 고민정 전 청와대 대변인, 청와대 출신들이 이번에 20명이 모두 공천을 받았습니다. 민주당 주류인 친문 위주 공천은 4년 전 박근혜 정부 당시에 진박 공천을 생각나게 합니다. 당시에 진박 감별사까지 나서서 소위 박근혜 정부의 안정을 꾀한다는 논리로 공천에 개입을 했죠. 당시 새누리당이었죠. 새누리당에서는 180석을 호언장담하기도 했는데요. 결국 공천 과정에서 진박 논란이 펼쳐지면서 일당 자리마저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민주당의 친문 위주 공천, 어떤 평가를 받을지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 그럼 여기서 다음 달 총선에 대해서 전국을 놓고 대략적인 전망을 한번 해보면요. 사실 지금 여의도 민주연구원이나 여의도 연구소는 통합당이죠. 여의도 연구소를 중심으로 내년 다음 달 총선을 앞두고 여러 수십 가지의 경우의 수를 놓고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결과들을 토대로 보면요. 영남과 호남이 민주당과 통합당이 휩쓴다고 본다면 충청과 강원은 언제나 나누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런데 영남이 호남보다 훨씬 의석수가 많죠. 그래서 서울, 인천, 경기를 제외한 수도권이죠. 이거 제외한 지역에서는 통합당이 20여 석 앞설 것이다. 이런 전망이에요. 그렇다면 민주당에서는 수도권에서 이를 보충해야 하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수도권 민심이고 수도권 중에서도 중도층의 민심이다. 이번 공천의 결과에 대한 점수를 매겨보자면요. 사실은 수도권 중도층 민심에 이게 얼마나 설득력을 가질 것인가, 아니면 거부감을 가질 것인가로 평가하는 것이 가장 타당하다, 이렇게 보아지는 겁니다. 지난 총선들을 되돌아보면요. 가장 유권자들이 박수를 보냈던 것이 현역 의원에 대한 물갈이였습니다. 현역 의원들을 물갈이를 많이 한 쪽에 표를 많이 던진 것이 나타나는데요. 지난 20대 국회는 사실 역대 최악의 국회로 꼽힙니다. 존재감이 희박했다 이런 얘기고요. 정치적 불신도 그 어느 때보다 심해졌다. 그래 이어서 현역 의원에 대한 물갈이 요구폭도 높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번 공천 결과 지금까지는요. 한국당은 35%를 현역 의원을 물갈이했고요. 민주당은 25%입니다. 그런데 한국당이 35%라고 하지만 사실상 체감 물갈이 폭은 훨씬 큰 걸로 느껴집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요. 다선 의원, 4선 이상의 다선 의원의 경우에는요. 80% 이상을 물갈이 했고요. 영남 의원들, 텃밭이죠. 70% 이상 물갈이를 했기 때문에 훨씬 많은 물갈이 느낌, 체감이 오는 겁니다. 반면에 민주당은요, 25%를 물갈이 했지만 친문 의원들은 대다수 살아났고 비문 또는 반문 의원들이 모두 공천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물갈이 폭이 더 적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어떤 결과를 낳을지, 또 이번 공천 결과 야당은 야당 심판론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다가 친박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찬성했던 주류들은 모두 공천에서 탈락했습니다. 대부분. 반면에 유승민, 안철수계는 다 공천을 받았고요. 많은 분들이. 하지만 민주당은 친문 후보가 득세하면서 문재인 정부 심판론이 좀 더 힘을 얻게 됐죠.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이번 공천 결과는 아무래도 통합당의 물갈이, 판갈이에 좀 더 점수를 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평가입니다. 제가 그동안 선거를 취재하면서 느낀 점은요, 선거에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것은 오만한 쪽은 꼭 지더라는 겁니다. 지거나 또는 유권자들의 박수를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지난 4년 전 새누리당이 오만했다면 지금 민주당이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이야기를 좀 더 덧붙이자면요, 122석인데 이 수도권에서는 절반 이상 60% 가까이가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요. 또 지난 총선을 보면요, 40여 곳에서 5,000표 이내의 표차가 나는 곳입니다. 사실은 피를 말리는 승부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승부가 이번에 가장 최대 승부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하지만 선거는 지금부터입니다. 어제 승리가 오늘 패배로, 또 오늘 웃음이 내일 눈물로 바뀔 만큼 경쟁이 치열하고 여론 흐름에 민감한 부분인데요. 공천에서 야당인 통합당이 공격적이었고 여당인 민주당이 수비적이라고 해서 이 같은 분위기가 얼마나 이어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번 총선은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 코로나 사태, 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비례정당 문제, 또 북한이 이번 총선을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다, 어떤 형태로든 개입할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는 만큼 어느 때보다 변수가 많습니다. 여야가 민심을 잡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노력을 펼칠 것인지 꼼꼼하게 지켜봐야 할 시간입니다. 저는 앞으로 가능하면 휴일을 빼고는 매일 정치 현안을 갖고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정치톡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고맙습니다.